이곳은 남경 중화문 옹성인데요. 중화문을 기준으로 서쪽은 문서, 동쪽은 문동이라 부릅니다. 많이 알려진 노문동, 라오먼동은 중화문의 동쪽입니다. 중화문의 서쪽은 조어대라는 오래된 곳입니다. 남경의 조어대는 동남쪽은 중화로에서 시작하고 서북쪽은 집경로에 이르고 있으며 진회 문화가 농축된 문서 지역 역사의 산물입니다. 조어대 입구에는 역시 남경오리 가게가 있습니다. 오리는 남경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리임에 틀림없습니다. 남경에서 오리 요리 없는 식사는 상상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조어대 구 호 민거인데 청나라 때에 건축되었습니다. 조어대라는 명칭에는 삼국시기 손권이 이곳에서 큰 물고기를 낚았다는 전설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조어대 십칠 호 민거인데요. 옮겨서는 안 되는 청나라 때의 문물입니다. 조어대의 명칭에는 명나라 주원장과 관련된 전설도 있습니다.
명나라 초기 주원장의 군사 유백온이 꿈을 꾸었는데 그는 꿈속에서 제비가 두 마리의 호수 물고기의 정령으로 변하여 진회하 강변에 있는 유통해라는 대신에 집 부근 하천으로 달려가는 것을 보았다. 유백온은 주원장에게 만약 이것들을 방치한다면 장차 왕의 기운을 잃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자 주원장은 마음속으로 크게 불안해하며 진회하의 물고기를 모두 잡아 없애라는 명령을 내렸다. 이렇게 하여 진회하 강변에 조어대가 설치되었다고 한다. 그런데 주원장의 아들 영락제 주체는 정말 남경에서 북경으로 대읍을 옮겼다. 유백온의 예언처럼 남경의 왕기가 사라진 것일까?
물론 이 두 가지 전설 외에도 많은 이야기들이 전해지고 있는데 이는 조어대에 관한 사람들의 호기심에서 비롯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조어대가 위치한 문서 지역은 명나라 때 남경 수공업의 주요 집산지였습니다. 현재 조어대 골목에 있는 건축물 활육각과 어조원 등은 앞서 말한 전설에 근거한 것들입니다. 이 골목에 있는 일부 집들은 보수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조어대 초입에 있는 집들에 비하여 훨씬 깔끔합니다.
잠시 후 조어대에서 가장 유명한 오가장방이 나옵니다. 조어대 팔십삼, 팔십오, 팔십칠 번지에 위치한 오가장방이라는 건물은 청나라 때 비단을 수출하던 무역회사였습니다.
오가장방은 남경 사 대 비단 무역상의 하나로 통일된 기준에 근거하여 경사와 위사 등의 원료를 제조하고 직조 장인들에게 제공하였다. 오가장방은 품질의 표준을 제정하여 직조된 주단을 다시 검수하고 기준에 합격하면 모든 임금을 지불한 후 판매하였다. 청나라 순치 연간에 휘주먹을 팔던 오씨 가문의 한 일족이 안휘성 휘주에서 지금의 남경으로 이주하였는데 이들의 후손들은 건륭 연간 먹 대신 비단을 취급하기 시작했다. 오가장방은 의로 일을 취하고 의는 이에 우선하며 재물은 돼서 태어나며 상을 행하는 것은 곧 유교를 배우는 것이다 라는 가교를 지키며 성실과 신용을 중시하였다. 여러 세대의 경영을 거쳐 오씨 가문은 남경의 주단 사업을 광동 지역뿐만 아니라 바다 건너 남양과 유럽까지 국제시장을 개척하였다고 한다.
이 길은 조어대의 차성, 차를 거래하는 곳으로 이어집니다. 조어대 옛 담장 석회칠에서 세월의 흔적이 강하게 느껴집니다.